안녕하세요. 옆집 사시는 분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501호에 살아요.
저는 502호 사는 김수진이에요. 근데 택배 아저씨가 이거 맡기고 갔어요.
택배요? 제 거예요?
네, 여기 이름 보세요. 마크 씨 이름이에요.
아, 맞아요. 기다리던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침에 초인종 눌렀는데 안 계셨나 봐요.
네, 오늘 아침 일찍 회사에 갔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받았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무거웠죠?
조금 무거웠어요. 뭐 주문하셨어요?
책이요. 한국어 공부책이요.
와, 한국어 공부해요?
네. 그런데 아직 어려워요. 많이 배워야 해요.
지금도 잘하고 계세요. 발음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택배 오면 제가 받아드릴게요.
좋아요. 서로 도우면서 살아요. 이웃이니까요.
네, 맞아요. 정말 감사해요.
안 되네.
저기요, 그 엘리베이터 고장났어요.
정말요? 또요?
네, 아까 관리실에서 공지 붙였어요. 저기 보세요.
아, 수리 중이네요. 몇 층 사세요?
저는 7층이에요. 몇 층 사세요?
저도 7층이에요. 701호요.
어, 저는 705호예요. 같은 층이네요.
그럼 계단으로 올라가야겠어요.
네, 힘들겠네요. 저 짐도 많은데.
제가 들어드릴까요?
괜찮으세요? 무거워요.
괜찮아요. 같이 올라가요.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친절하시네요.
아니요. 운동한다고 생각해요.
<laughs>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천천히 올라가요.
네. 그런데 엘리베이터 자주 고장나요?
네, 한 달에 한두 번은 고장나요.
관리실에 말해야겠어요.
맞아요. 다음 주 입주자 회의에서 얘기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같이 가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저 아래층 사는 사람이에요. 301호요.
아, 네. 무슨 일이세요?
죄송한데요. 음악 소리가 좀 커요.
정말요? 죄송해요. 몰랐어요.
지금 음악 소리가 아래까지 들려요.
아, 제가 청소하면서 음악 틀었어요. 너무 컸나요?
네, 조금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해서요.
정말 죄송해요. 지금 바로 끌게요.
아니요, 끄지 마세요. 조금만 줄여주세요.
네, 알겠어요. 잠깐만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네, 훨씬 좋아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조심할게요. 이어폰 쓸게요.
그러시면 좋겠어요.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말씀해 주셔서 고마워요. 편하게 쉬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산책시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 나왔어요.
강아지 정말 귀여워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은 콩이에요. 강아지 좋아해요?
네, 좋아해요. 근데 하나 여쭤봐도 돼요?
네, 물론이요. 뭐예요?
저 옆집 사는데 낮에 강아지가 자주 짖어요.
아, 정말이요? 몰랐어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그런데 애기가 낮잠 자다가 깨요.
정말 죄송합니다. 강아지가 짖는지 몰랐어요.
혹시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맞아요. 제가 일을 해서 낮에 콩이가 혼자 있어요.
산책을 더 자주 시키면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네요. 아침에도 산책시켜야겠어요.
그리고 장난감도 사주세요. 심심하지 않게요.
네, 그래야겠어요. 정말 죄송해요.
괜찮아요. 콩이도 적응하는 중이니까요.
감사합니다. 이해해 주셔서요.
우리 이웃이잖아요. 서로 도와야죠.
저기요. 잠깐만요.
네, 무슨 일이세요?
여기 제 주차 자리인데요.
정말요? 죄송해요.
여기 번호 보세요. 502호요.
아, 저는 503호인데 착각했어요.
괜찮아요. 사실 여기 번호가 잘 안 보여요.
제 자리는 어디예요?
503호는 저기요. 옆자리요.
아, 바로 옆이네요. 정말 죄송해요.
괜찮아요. 저도 처음엔 헷갈렸어요.
지금 바로 옮길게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니요. 방금 왔어요.
다행이에요. 정말 미안해요.
천만에요. 주차장이 어두워서 번호가 잘 안 보여요.
맞아요. 관리실에 말해야겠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번호판 다시 칠하면 좋겠어요.
네, 같이 이야기해요. 그럼 차 옮길게요.
네, 감사합니다.
무거워.
저기요, 도와드릴까요?
아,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혼자 하기엔 너무 커 보이는데요. 제가 한쪽 들어드릴게요.
정말요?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뭐 주문하셨어요? 정말 크네요.
침대 부품이요. 조립해야 해요.
와, 혼자 조립해요? 어려울 텐데요.
네, 걱정이에요. 처음이에요.
남편이 조립 잘해요. 도와드릴까요?
괜찮은데 너무 폐 끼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말에 조립하실 거면 와서 도와드릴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토요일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오후 2시쯤 어때요?
2시 좋아요. 그때 뵙겠습니다.
여기 내려놓을까요?
네, 정말 고맙습니다. 커피라도 한 잔 드릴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서로 돕고 사는 거죠. 토요일에 봐요.
네, 나중에 저도 꼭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네? 저요?
네, 이거 그쪽 거 아니에요?
아, 제 이름이에요. 어떻게 가지고 계세요?
제 우편함에 들어 있었어요.
정말요? 이상하네요. 감사합니다.
우편 배달 아저씨가 실수한 것 같아요.
몇 호 사세요?
저는 204호예요. 당신은요?
저는 205호요. 바로 옆이네요.
네. 그래서 착각한 것 같아요.
여기 우편함 번호가 너무 작아요.
맞아요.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헷갈리기 쉬워요.
가져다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기요, 잠깐만요.
네? 저요?
네, 쓰레기 버리세요?
네, 맞아요. 무슨 일이에요?
죄송한데 분리수거 잘못하신 것 같아요.
네? 정말요? 어느 거요?
이 페트병이요. 라벨을 떼야 해요.
라벨이요? 이거요?
네, 맞아요. 그리고 뚜껑도 따로 버려야 해요.
아, 몰랐어요. 한국은 복잡해요.
처음엔 다 그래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플라스틱은 여기, 캔은 저기, 종이는 저 상자예요.
음식물 쓰레기는요?
음식물은 저기 초록색 통이요. 물기를 빼야 해요.
물기요? 어떻게요?
집에서 꾹 짜서 갖고 나와요.
아, 알겠어요. 정말 복잡하네요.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엔 그렇게 할게요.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집에 가요. 퇴근했어요.
아, 그렇군요. 오늘 회의 오세요?
회의요? 무슨 회의요?
입주자 회의요. 저녁 7시에 있어요.
몰랐어요. 어디서 해요?
1층 관리사무소 옆 회의실이요.
무슨 내용이에요?
엘리베이터 수리하고 주차장 문제 얘기해요.
아, 중요하네요. 꼭 가야 해요?
아니요, 안 가도 돼요. 그런데 가면 좋아요.
왜요?
우리 의견을 말할 수 있어요. 투표도 해요.
투표요? 뭐에 대해요?
관리비 올리는 것, CCTV 추가하는 것 등등.
아, 그럼 가야겠어요. 중요한 일이네요.
네, 맞아요. 관리비는 우리 모두 내니까요.
한국어로만 해요?
네. 그런데 제가 옆에 앉아서 도와줄게요.
정말요? 고마워요.
괜찮아요. 같이 가요. 저녁 7시에 시간 돼요?
네, 돼요. 이따가 봬요.
띵동, 띵동.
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옆집 사는 루카스예요.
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죄송한데요. 설탕 좀 빌릴 수 있어요?
설탕이요? 네, 그럼요. 얼마나 필요해요?
조금만요. 두 숟가락?
네, 기다려요. 지금 가져올게요.
감사합니다.
여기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네, 충분해요. 정말 고마워요.
뭐 만들어요?
한국 음식 만들어요. 불고기요.
와, 불고기요? 잘 되고 있어요?
처음 해봐요. 잘 될지 모르겠어요.
레시피는 어디서 봤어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한국어 공부도 돼요.
좋은 방법이네요. 나중에 맛있으면 저도 알려주세요.
네, 다 되면 한 접시 드릴게요.
정말요? 기대되네요.
설탕 빌려줘서 고마워요. 나중에 돌려드릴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설탕은 안 돌려줘도 돼요.
그럼 다음에 뭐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알겠어요. 요리 잘 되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